박군 노래야. 박군이 누군지 알죠? 네. 자, 코 흘리게 어린 시절 어린 시절 린자 슬쩍 밀면서 시자도 밀어야 돼. 어린 시절 이렇게 한 줄 가볼까요? 시작. 코 흘리게 어린 시절 할배 할매 막둥이도 할배 할매 막둥이도. 두 줄 한번 가볼까요? 시작. 코 흘리게 어린 시절 할배 할매 막둥이도. 자, 할배 할매 막둥이도 이렇게 가네요. 할배 할매 막둥이도 이렇게 할배 할매 막둥이도 이렇게 할배 할매 막둥이도 이렇게 도란도란 둘러 앉아서 이거야. 도란도란 둘러 앉아서. 좋아요. 함께 먹던 아침 밥상 이겁니다. 아셨죠? 우리 다 그런 시절이 있었죠? 다 이런 시절 없었나? 있었죠? 예, 다 있었어요. 자, 코 흘리게 네 줄 한번 가볼게요. 시작. 코 흘리게 둘 셋 넷 어린 시절 둘 셋 넷 할배 할매 막둥이도 하나 둘 셋 넷 도란도란 도란도란 이겁니다. 둘러 앉아서 함께 먹던 아침 밥상. 아시겠죠? 함께 먹던 아침 밥상. 가봅시다. 가볼게요. 둘, 셋, 넷. 코 흘리게 어린 시절 할배 할매 막둥이도 둘 숨쉬어 도란도란 둘러 다섯, 셋, 넷 함께 먹던 아침밥상. 되고 있어요? 예, 옆 사람 얼굴 쳐다봐. 혼자만 잘하면 안 돼. 짝꿍도 잘하나 살펴줘야지. 그죠? 잘하고 계세요? 하고 물어보세요. 시작. 네. 너나 잘하세요. 시작. 좋아요. 고기 반찬 없었어도, 이거 고기 반찬 없었어도, 이렇게 웃음꽃이 피어나던, 웃음꽃이 피어나던, 이렇게 고기 반찬 없었어도 한번 가볼까요? 시작. 고기 반찬 없었어도 웃음꽃이 피어나던. 좋아요. 어머니가 차려주신, 여기 저 올라간 데가 여기밖에 없어. 여기는 아셨죠? 차려주신, 여기만 올라갔어. 올라간 데 없어요. 딴 데는 여기만 힘을 좀 내서 목청을 내주셔야 돼. 아시겠죠? 자, 고기 반찬 없었어도서부터 다시 한번 시작. 고기 반찬 없었어도 웃음꽃이 피어나던 어머니가 차려주신 된장국에 아침밥상, 이겁니다. 된장국에 아침밥상. 아시겠죠? 여기만 넘어가면 다 배운 거야. 자, 고기 반찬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고기 반찬 없었어도 가봅시다. 셋, 넷. 고기 반찬 없었어도 셋, 넷. 웃음꽃이 피어나던 셋, 넷. 어머니가 차려주신 셋, 넷. 된장국에 아침밥상 셋, 넷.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웃음이 그리워. 그리워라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그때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거야. 그죠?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한번 한 줄 가볼까요? 시작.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시던. 올라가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줄 19쪽 두 번째 줄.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던 던 올라가서 아셨죠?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웃음이 그리워. 이겁니다. 밥 한 그릇 가볼까요? 시작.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웃음이 그리워. 아유, 처음부터 가보자. 하나 둘 셋 넷. 고울리게 어린 시절 할배 할배 막둥이로 셋 넷 도랑도랑 둘러앉아서 함께 먹던 아침밥상 고기 반찬 없었어도 셋 넷 웃음꽃이 피어나던 셋 넷 어머니가 차려주신 셋 넷 된장국에 아침밥상 둘 셋 넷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웃음이 그리워. 박수! 자, 우리 2절도 한번 가볼게요. 2절도 한번 가봅시다. 자, 옆 사람 얼굴 쳐다보세요. 야, 입 벌려! 그래, 시작! 그렇지. 어우, 누구 목소리가 제일 커? 가봅시다. 셋, 넷, 한 숟가락 더 하라시며 입에 담근 나를 주시고 힘이 들면 생각이 나는 어머니의 아침밥상. 고기 반찬 없어서 웃음꽃이 피어나던 어머니가 차려주신 시래기국 아침밥상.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어머니의 웃음이 그리워. 마무리 한 번 더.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고 가라던 우리 어머니 손맛이 그리워. 우리 어머니 밥상이 그리워. 박수. 둘, 셋, 넷. 코 흘리게 어린 시절 할배 할매 맘도 뒤로 도란도란 둘러앉아서 함께 먹던 아침밥상. 고기 반찬 없어서도 웃음꽃이 피어나던 어머니가 차려주신 자신있게 셋, 된장국에 아침밥상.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어머니 웃음이 그리워. 박수! 1분단에 2분단한테 박수. 할매 할매 막둥이로 도란도란 둘러앉아서 함께 먹던 아침밥상. 셋, 넷, 고기 반찬 없어서. 셋, 넷, 웃음꽃이 피어나던. 하나 둘 셋 넷, 어머니가 차려주신. 셋, 넷, 된장국에 아침밥상. 어구 잘하고 계세요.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어머니의 웃음이 그리워. 박수! 고기 반찬 없어서 웃음꽃이 피어나던 어머니가 차려주신 된장국에 아침밥상. 그리워라 보고파라 어머니의 목소리. 밥 한 그릇 뚝딱 말아 든든하게 먹으라시던 우리 어머니 웃음이 그리워.